서울 근교에 위치한 남양주. 오늘은 남양주 핫한 카페 가득 준비했답니다. 지금 바로 커피 마시러 go go! 폴콘. 폴콘은 2층으로 된 대형 베이커리 카페로 통밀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유기농 재료를 사용해 건강한 빵을 만드는 카페입니다. 발효빵부터 디저트까지 다양한 빵 종류가 있지만 오후에 가면 품절된 빵이 많으니 일찍 가는 것이 좋아요. 폴콘은 음료와 빵뿐만 아니라 젤라또도 판매하며 시그니처 스마일 캐릭터가 그려진 접시에 빵과 음료를 줘요. 폴콘의 또 다른 자랑거리는 큰 통창 너머로 보이는 한강뷰인데요. 어느 자리에 앉아도 멋진 한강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일 캐릭터가 그려진 벽은 이곳의 메인 포토존. 귀여운 캐릭터와 함께 폴콘 인증샷 남겨보세요. 고당. 남양주의 유명 한옥 카페 고당. 소나무와 어우러진 한옥의 풍경이 멋있는 곳으로 옛날 고택 전체가 카페로 사용되는 곳입니다. 고당은 방마다 별도로 독립된 룸이 있는데요. 한옥의 운치를 느끼며 프라이빗하게 음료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잘 가꾸어진 정원 덕분에 어디서 사진을 찍어도 멋진 사진을 건질 수 있답니다. 빵이 맛있기로 유명한 고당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베이커리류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음료는 아메리카노가 7,000원으로 가격대가 있는 편이지만 테이크아웃을 하면 할인이 된답니다. 도심에서 고즈넉한 한옥의 정취를 느끼고 싶다면 고당 어떠세요? 녹화. 자연의 색으로 녹화되다라는 의미를 가진 녹화는 이름 뜻처럼 초록색이 가득한 카페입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의 카페는 다기가 많아 전통찻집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며 식물과 라탄의 조화 때문에 이국적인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요. 녹화에는 커피보다 차 종류가 많으며 쌀로 만든 롤케이크를 판매해요. 롤케이크와 함께 나오는 쫀득한 아이스크림과 볶은 곡물이 조화로운 식감을 내어 아주 맛있답니다. 조용한 곳에서 차를 즐기고 싶다면 녹화 추천드립니다. 더하이브. 자연 친화 카페 더하이브. 스튜디오와 베이커리 카페를 겸하는 곳으로 촬영이 있을 시 인스타그램으로 공지를 해줘요. 울창한 나무 사이에 있는 카페는 주차장에서 가는 길부터 초록색이 가득한데요. 마치 숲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줘요. 더 하이브는 넓은 부지로 야외 테이블이 잘 되어 있으며 모든 장소가 포토존입니다. 그리고 애견 동반이 가능한 카페라 반려동물을 데려올 수 있어요. 음료는 반드시 1인 1잔을 주문해야 하며 다양한 종류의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피톤치드 충전하며 카페인 충전하고 싶다면 더하이브 어떠세요?